안녕하세요. 한의사 이경입니다. 자, 전번 시간에 해독의 장기 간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간이 해독의 첫 번째 관문을 맡고 있다면 마지막 관문을 담당하는 것이 바로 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장은 현대인에게 그 중요성이 이미 많이 어필되어 있죠. 이제는 상식적으로 우리 몸의 면역물질의 과반수가 장에서 만들어진다는 것은 알고들 계시고요. 그래서 유산균은 국민 영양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도 장 건강은 점점 나빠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장 건강을 회복하는 아주 평범하고도 효과적인 원칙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몸은요, 이미 완벽한 해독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 첫 번째가 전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까지 말씀드리는 간 대장으로 이어지는 해독 시스템이죠. 이 해독 시스템은 잘 활용한다면 돈과 노력이 들어가는 별도의 해독이 필요가 없어요. 특히 장 해독은 입으로 먹는 음식물의 대부분을 해독하는 만큼 음식만 잘 골라 드셔도 해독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죠. 자, 가장 좋은 해독은요, 해독할 독소를 최소한으로 몸속에 들어오게 하는 겁니다. 따라서 건강한 해독의 첫 번째 원칙은 역시 음식을 잘 먹는 거죠. 자, 그런데 오늘은 이 기본은 이미 잘 아신다고 전제하고 진도를 좀 더 나가볼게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장은 입으로 먹은 음식물들이 대사되고 남은 찌꺼기들이 모여있는 쓰레기 하치장이라고 할 수 있죠. 거기에 몸에서 필요 없다고 또는 유해하다고 판단된 독소들이 배출을 앞두고 대기하고 있는 곳입니다. 근데 여러분의 장이 새고 있다면 어떨까요? 자, 쉽게 말해서 화장실에서 나온 분변을 모아둔 정화조에 금이 갔어요. 또 거기에서 나온 오폐수가 흘러나와서 상수도로 다시 스며든다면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자, 그런데 실제로 우리 몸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것도 점점 빈번하게요. 바로 새는장 증후군인데요. Leaky gut syndrome은 예전에는 그닥 중요하게 다뤄지지 않았는데 현재는 각종 알러지 질환의 발생 기전, 그러니까 면역계의 문제 등에서 주요하게 다뤄지고 있어요. 퀴즈 하나 내볼게요. 장속은 몸 안일까요? 밖일까요? 우리 입에서 식도, 위장, 소장, 대장, 항문으로 이어지는 통로를 이제 하나의 관이라고 이해해 볼게요. 자, 엄밀히 따지고 보면 이 소화관은 몸 안이 아니라 몸 바깥에 해당됩니다. 내가 먹은 고기 덩어리가 위장관에 있다면 아직 몸 밖에 있는 거죠. 이 고기 덩어리가 소화관을 거치면서 아미노산, 지방산, 포도당, 미네랄, 비타민 등의 입자로 잘 분해되어야지만, 그러니까 소화관의 아주 치밀한 장벽을 통과해서 몸 안으로 흡수될 수 있고, 그렇게 혈관으로 진입을 해야 체내에 들어와서 비로소 내 몸의 구성 성분이 되는 거죠. 바로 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건강하고 똘똘한 장은 우리 몸의 유해한 독소는 받아들이지 않고 몸 밖에 해당되는 대장에서 그대로 다시 몸 밖인 항문 밖으로 배출해버립니다. 그런데 이 장벽에 금이 가기 시작한 거죠. 금이 가다가 구멍이 생기게 돼요. 그 구멍을 통해서 들어오면 안 되는 것들이 혈관으로 밀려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거기에는 잘 분해되지 못한 거대 단백질 덩어리나 세균과 같은 독소들이 포함되게 되죠.
자, 이렇게 내 몸에 적합하지 못한 상태로 진입한 영양소나 각종 독소들은요, 만성염증을 일으키는 원인 물질로 작동하게 돼요. 장누수 증후군을 의심해 볼 수 있는 증상이 몇 가지 있는데요. 자, 음식만 먹으면 곧바로 화장실로 가는 예민한 장, 그리고 풀어진 대변을 보시는 분들, 잦은 복통을 느끼는 경우들입니다. 자, 변비와 설사가 반복되는 과민성 대장증후군도 나타날 수 있고요. 가스가 차서 배가 심하게 나오는 증상도 생깁니다. 자, 새는 장이 더 진행되면 피부와 두피의 염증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는데요. 잦은 뾰루지, 가려움, 건조 등의 증상이 생기고 만성 피로에 시달릴 수도 있어요. 새는장 증후군이 무서운 이유는요, 장 점막에 생긴 균열을 통해서 소화가 덜 된 단백질이 신체 내로 들어오게 되면 우리 몸은 이 단백질을 또 다른 단백질 덩어리인 병원균으로 오인을 해요. 그리고 얘를 연락에 공격하기 시작해서 항체를 만들어내기 시작한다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 과잉된 항원항체 반응으로 이와 비슷한 분자 구조를 가진 것들은 모두 공격해대기 시작하는데요. 거기에는 정상적인 우리 신체 일부도 포함됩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몸을 지키라고 조직한 방위대가 적군이 아니라 선량한 시민까지 공격하게 되는 상황이 오게 되는 거죠. 이를 자가면역 질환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자가면역 질환의 대부분은 난치성이고 그리고 치료가 아주 험난해요. 장이 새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새는 장을 막는 지침 네 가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새는 장의 원인으로 지목되는 것이 바로 스트레스입니다. 만성 스트레스 상태에서 분비되는 코티졸이 장점막을 얇게 만든다고 해요. 앞 시간에 말씀드린 장과 간은 상통의 장기다. 기억하시죠? 또 스트레스냐고요? 아무래도 스트레스 관리에 대한 부분은 따로 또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까지는 전에 올린 스트레스 관리 영상 복습으로 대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술입니다. 술이 분해되어 생기는 포름알데히드는 장점막을 손상시키죠. 앞서 말씀드린 새는 장의 증상들은 술꾼들에게는 아주 흔하게 나타나는 증상이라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는요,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강조하는 것이기도 한데요. 바로 글루텐, 즉 밀가루 음식입니다. 글루텐 불내성에 대한 찬반 양론은 분분하지만 그 밀가루 음식만 끊게 함으로써도 이런 증상들이 호전되는 것을 아주 흔하게 경험하게 됩니다. 특히 피부 증상까지 진행된 분이라면 면, 빵 등의 다양한 밀가루 음식의 유혹에서 탈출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약제입니다. 건강하자고 먹는 약제들, 그 중에서도 스테로이드 약제들과 스테로이드는 아니지만 흔하게 먹는 아스피린과 같은 소염진통제는 새는장의 범인으로 지목되고 있어요. 꼭 필요한 경우만 아주 최소량으로 쓰시기 바래요. 자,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내장이 새고 있다면 필요한 영양소는 흡수되지 못하고 염증만 일으키게 되겠죠. 자, 문제는 이런 상태는 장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신의 만성염증 상태로 몰아가게 된다는 점입니다. 이름도 모르는 가려움, 통증, 만성피로 등에서 벗어나고 싶다면요, 새는 장부터 보수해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